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플러스 장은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갔을 때 우리 강사 선생님들과 교수님들까지 정말 많은 관심을 주셨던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수업에 필요한 유튜브 영상을 학생들에게 어떻게 공유하면 저작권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럼 우선 큐알코드를 만드는 방법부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네이버로 들어오신 다음에 큐알코드 만들기라고 검색해 보시면 첫 번째 네이버 큐알코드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 메뉴를 선택해 주실게요. 그러면 나만의 큐알코드 만들기라는 메뉴 보이시죠? 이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반드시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해주시고요. 음, 내가 사용하고 싶은 큐알코드 스타일을 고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저는 음, 검정색으로 한번 테두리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당하는 이 큐알코드를 다음에도 사용하기 위해서 제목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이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옵션을 정할 수 있는데요. 다른 거는 그냥 그렇고요. 문구 삽입이라고 해서 큐알코드 아래에 선생님들께서 이 큐알코드 설명이나 선생님들 이름을 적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티플러스 장은주라고 적어볼게요. 그랬더니 이 큐알코드가 나만의 큐알코드로 어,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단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만드는 큐알코드는 어, 정보를 담기 위한 거지만 첫 번째 메뉴가 아니라 두 번째 링크로 바로 이동하는 메뉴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링크로 바로 이동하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곳에 유알엘 입력한 이곳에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공유하고자 하는 웹사이트나 아니면 영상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제 유튜브 영상 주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제 유튜브에 들어와서 이 영상을 제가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해당하는 이 주소를 사용하면 되겠죠. 이 주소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대로 이 주소를 사용하게 되면 내가 공유하고자 하는 영상과 이 수업과 관련 없는 다른 영상들도 함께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업에 방해가 받을 수 있겠죠. 내가 공유하고자 하는 영상만 전체 화면으로 보여주고 또 그 해당하는 영상이 끝나고 나면 이 수업과 관련된 콘텐츠들만 추천 영상으로 다른 광고 영상은 보여지지 않도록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주소를 바꿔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지난 영상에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그 주소로 만들게 됐을 때 하나의 어플에서는 이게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주소를 조금 더 오늘은 업그레이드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와치 사이에 팝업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넣어주는 이 주소까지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이렇게 했을 때 모든 어플이 다 먹히는데 요즘에 나오는 핸드폰은 카메라에서도 큐알코드를 읽을 수가 있는데 카메라로 큐알코드를 읽어드렸을 때는 이 주소로 했을 때 다른 쿠키 영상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 유튜브 닷컴 있죠. 여기에서 유튜브 점 바로 앞에 여기에다가 하이픈 no no cookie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하이픈 no cookie라고 적어주시면 이제 주소가 완료됐어요. 주소를 만드셨으면 해당하는 이 주소를 드래그해서 복사하시고요. 다시 네이버 큐알코드 있는 곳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유알엘 입력하는 곳에다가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작성 완료 눌러볼게요. 이렇게 네이버 큐알코드가 완성됐어요. 완성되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강의안이나 온라인 강의 때 사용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코드 저장이라는 메뉴 보이세요? 얘를 눌러서 제이피지 파일 중에서도 가장 큰 사이즈로 저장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야 학생들이 큐알코드를 스캔할 때 에러가 적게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큰 사이즈로 해서 저장 버튼 눌러주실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 자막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탕화면에 와보니 자동 자막이라는 큐알코드가 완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얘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시냐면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열어주시고 나서 방금 전 만든 큐알코드를 파워포인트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렇게 디자인 아이디어를 좀 이용을 하고요. 큐알코드에 대한 설명을 좀 적어줬어요. 그렇게 하고 좀 글씨도 좀 예쁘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큐알코드를 만드시고 그 만드신 큐알코드를 강의 안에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이 큐알코드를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잘 스캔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학생들에게 안내를 하셔야 될 텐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큐알코드 스캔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오프에서 큐알코드 스캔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대부분 어플을 이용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굳이 어플을 다운로드 받지 않더라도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선생님들도 이 세 가지 중에서 편하신 방법으로 안내를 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네이버로 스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핸드폰에 네이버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가운데에 파란색 이런 동그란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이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왼쪽에 이렇게 렌즈라는 메뉴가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 렌즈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있게끔 변하고요. 위에 어, 선택해서 들어가서 링크가 보입니다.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바로 해당하는 영상이 보여지게 되고요. 우리는 주소를 변경했죠.
이렇게 제 영상만 보여줄 거고요.
오늘은 오피스
제 영상만 쭉 보여지다가 이렇게 영상이 끝나게 되면 다른 영상들이 아니라 제 영상에 관련된 영상들로만 추천 영상이 보여지게 되겠죠. 예, 주소를 변경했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네이버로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카카오톡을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에 점 세 개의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상단에 요 메뉴 보이시죠? 네모난 모양. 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또 바코드가 바로 스캔이 됩니다. 이번에는 아래쪽에 이렇게 보이죠? 아래쪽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제 영상이 또 보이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어, 요즘 나오는 핸드폰에는요, 구형 핸드폰은 좀 안 되고요. 요즘 나오는 핸드폰은 카메라 어플 자체에서 바코드를 스캔하는 기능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뭐 얼굴이 예뻐지게 만드는 그런 뭐 스노우 어플 이런 건 안 되고요. 카메라 자체 기본 카메라 있죠. 그 카메라로만 가능해요. 카메라를 띄워주시고 바코드에 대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이렇게 바코드 스캔하면서 웹페이지 넘어갈 수 있게 바뀌죠? 선택해주면 바로 이렇게 넘어가집니다. 자, 이렇게 큐알코드를 손쉽게 스캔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